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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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아, 살구 좋은 거 있어요 여기. 좋은 거 있어, 좋은 거 있어. 자, 좋은 거 있습니다. 아이고 좋죠. 아, 회관이 딱 돌아가면서 뼈살이 들어있고 기가 막힌 거 나갈 겁니다. 요 다음 번호 나갈 겁니다. 자, 요거 그 전에 무료 물건 줬어서 요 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은 제가 경남 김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포토포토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겠으나 동반자 클럽 이상 무조건 가입해 주셔야지 갑니다. 아니면 안 갑니다. 의뢰하지 마세요. 자, 이겁니다. 이거 소사 물품번호 987번입니다. 소사 소품. 아유, 미니모 그냥. 네, 미니모. 자, 근데 나름대로 구성은 있어요. 자, HH가 얼마예요? 여기 사진 얼마예요? 여기까지. 아니, 저 뒤에 느티나무 없으면 딱 좋은데, 그죠? 느티나무가 걸거치네. 잘랄 수도 없고. H 2m, 2m, 키 2m. 자, 근경이 아니고 이거 아유, 황피소사요, 황피소사. 예, 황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나무 또 재밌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11간, 11간. 얘 재봤거든요. 얘가 한 9전, 한 10전 나와. 10전, 10전 가도 돼. 여기 재봤는데 여기 이게 9전이니까 좀 더 가면 10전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1간에 다간이고 합식 아닙니다. 직거 하나 하나 하나. 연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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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에이, 여기다 합식할 일은 없지. 그렇죠? 근데 자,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 하면은 2m 나옵니다. 2m. 2m에 2m. 키하고 똑같아요. 와이드. 아, 가격은 제가 더보기란에 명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보세요. 11간인데, 아우, 여기 봐, 여기 재미나요. 여기 지금 낮게 돼 있는데 조금만 올리시면 되고, 어디 뭐 화단, 플랜트 박스 그런데, 그죠? 놓으면 될 것 같아요. 황피성이죠, 지금 이게. 뭐 황피성이죠. 그죠? 매끈한 게 아니고 이런 황피성을 띠는, 아, 또 특이한 성품의 황피소사라고 명의해도 될려나 모르겠네. 우리 이렇게 돼야 되거든, 워낙에. 그죠? 아니면 뭐 매끄럽던지. 근데 이렇게 됐어요. 황피로 보는 게 맞을 겁니다. 황피소사라고 할게요. 아니면은 뭐, 아니야, 맞아. 내가 현장에서 보고 있는데, 요 뿌리까지, 여기까지, 근까지 다 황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올라와서요. 전체 올라오기 때문에 이건 황피소사로 하겠습니다. 황피소사 소품 필요하신 분들, 와, 요거 좋아. 요거 하세요. 요거 아주 딱 좋아. 11간 그죠? 사방팔방 둘러보아도 어디든가 화단에 딱 심어, 아니면 딱 그 어디 뭐 화분에 심어 갖고 어디 가게 앞에 가만 딱 놓고 손님들한테 포토 사진 존 아니면 뭐 가을 단풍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 목대 부분에서 황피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나무 아시는 분들은 아 이거 좋다라고 이제 아실 겁니다. 요건 그대로 뭐 작업 해 드릴 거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필요하신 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여기 어디 경산입니다. 경산. 예, 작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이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